대략 한 200, 300건 정도를 가지고 있다. 가장 대표적인 게 화성 연쇄살인 사건이 되겠죠. 서울에서 벌어졌던 신정동 엽기조끼 사건이라든가 이런 사건들이 대표적인 미제 사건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 30년 동안 잠자고 있던 미제 사건이 다시 등장했습니다. 급격하게 사회 변화가 이루어지는 어떤 공간 같은 경우는 거기서 낙오된 사람들의 어떤 군상이 있습니다. 그것을 노리는 연쇄살인범들이 분명히 존재하는 거죠. 30년 전에도 급변하는 사회 환경에 노출돼서 낙오된 사람들만 노리는 연쇄살인범. 30년 뒤에도 똑같은 게 반복되죠. 이건 충분히 현실에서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범인은 잡았는가?
외모에서 티가 나는 사람은 아닙니다. 섬뜩한 얘기가 되겠지만 우리의 가장 좋은 이웃이 범인이겠죠. 되도록이면 사람 속에 숨으려고 하는 노력을 의도적으로 하는 사람. 상당히 설정 자체가 참신했다고 보여집니다. 전혀 관련이 없을 것 같은 동네의 어떤 노인분이 인간적인 연민을 통해서 스스로 다른 사람을 비춰보는, 성동일 씨 같은 경우는 퇴직 이후에도 그 사건에 열중하는, 그거를 현실감 있게 설정한 건 상당히 참신했다고 봅니다.